안녕 여러분들, 오늘 제가 위즈무에서 앨범을 여자애들이에요. 오늘 앨범을 샀긴 한데 진짜 너무 킹받아요. 이게 킹받은 건 아닌데 이거 진짜 크기가 너무 커요. 어떡해? 좀 망한 것 같아요. 한번 까볼게요. 저는 난생 처음으로 위즈무 깡이라서 지금 너무 설레요. 으아. 여러분들 진짜 매워요. 어? 이제부터 여자 이제 아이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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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지? 아이브나 그 여자애들이랑 아니 아이브랑 여자애들이 사면 그때부터 앨범 엄청 많이 살 거예요. 제가 생각하면은 진짜 아이브 여자애는 일단 그래서 이거 샀어요. 어? 이건 브로마이드. 잠시만요. 응, 제가 아니 일단은 제가 그 브로마이드는 열었긴 한데 오늘은 좀 연습이 좀 많아요. 많이 오늘은 제가 앨범 2개 샀어요. 브로마이드가 잠시만요. 여기 다 보여드릴게요. 진짜 미쳤어요. 잠시만요. 됐다. 어! 진짜 망할 핸드폰. 아, 잠시만. 됐다. 아, 이거 테이프 어디 있어? 잠시만요. 일단은 특전에서 일단 포카랑 스토리나 채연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직 안 봤어요. 이거. 아, 뒤집었어. 안 봤어요. 안 봤어요. 봤다고 하지 말라고. 아, 그리고 메이크스타 3자도 샀어요. 대박. 앨범에서 뭐나 안 뜯기네. 여러분 이거 안 뜯겨요. 아, 여자애들의 사진을 자른 것 같아서 지금 마음이 너무 아파요. 안 잘랐어요, 여러분들. 아씨, 잠시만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갖고 싶은 버전은 이게 아니었어요. 제가 갖고 싶었던 버전은 이 모자 쓰고 있던 그 버전이에요. 헉! 잠시만요. <laughs> 일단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짜 열롱이 보이지려나? 예, 지금 멤버별로 다 다른데 보죠. 봤죠? 이제 일단은 특전부터 가볼게요. 하나, 둘, 셋. <gasps> 엄마! 엄마! 나 또 쟤 나왔어, 특전에서. 응. 미쳤는데? 아, 헐. 잠시만요. 하나 하드 체크. 일단 하다가 있긴 해요. 텔레로 끼우고 할게요. 아, 오늘 진짜 뒤지기 좋다.
일단은 이제 앨범을 까볼게요, 본격적으로. 대박. 어머나. 이건 구성품. 잠시만요. 일단은 이거 사진도 다 보여드릴게요. 대박. 전체는 아니에요. 제가 갖고 싶었던 거 안 났어요. 아, 잠시만요. 일단 이거 구성품 다 봐서 잠시만요. 이거 엄마한테 좀 보여주고. 일단은 이제 이거 앨범을 다 봤으니까 이거 할게요. 포카 이 안에 들었어요. 일단 이거 포카고 전 아직 안 봤어요. 이거 무한재질이었네. <gasps> 대박. 저 필름 사진 오기 나왔어요. <gasps> 대박. 사진은 <gasps> 미니. 대박. 미니가 제가 3위거든요. 아, 대박. 가사지 있고 이건 뭐였지? 이런 거. 우기가 적어줬어요, 편지를. 감히 나에게 적어줬다니. 내가 뭐라고. 하나, 둘, 셋. <gasps> 미연이 나왔어요, 미연이. 제가 사실 조금 전에 앨범을 깠긴 한데 거기서도 미연이가 나왔거든요. 대박. 일단은 이게 미연이야. 아, 미연이 나왔네? 이거 이렇게 깠는데 이거 일단 여러분, 제가 지금 포카 정리하는 게 너무 귀찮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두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여러분들 아까 제가 영상에서 공개를 안 했긴 한데 메이크스타가 나왔어요. 소연이, 나 진짜 소연이 잡인가봐. 근데 앨범 한 개 더 산 게 있거든요. 설마 거기서도 소연이? 헐, 대박. 일단은 안에 다 두고 잠시만요. 그리고 그럼 안녕. 안녕 여러분들. 오늘은 바로 제가 여자애들 반택을 시켜야 하는데 저는 여자애들 반택이 아니라 아이브 그 포카를 시키기 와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일단 이제 까보도록 할게요. 오, 주소가 보여가지고 가렸어요. 너무 잘 보이는데? 이거 뭔가 인물 사진 같은데요? 잠시만요. 제가 이거 가릴게요. 다시! 자, 대박, 대박. 나 진짜 기대돼. 아, 뭐야. 나 이렇게 못 듣지?
오, 여기 있어요. 뭘 그리 꼼꼼히 포장해줬대. <laughs> 대박 대박. 일단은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제가 제품도 안 뜯어주셨어요. 아싸. 게이드. 에헤. 일단은 뭐지? 아이브 동상인 줄 알았는데 포켓나스타 동상이었어요. 아닌데? 아이브다.
응.
아이브 동상인 줄 알았는데 포켓나스타 동상이었어요. 아닌데 아이브다. 일단 여기 보이나요? 저 진짜 안 보이거든요. 잘 보이시죠? 대박. 완전 안 열렸어요. 진짜 개이쁜데? 잘 보이시죠? 대박. 완전 안 열렸어요. 진짜 개이쁜데? 미쳤다. 아, 이렇게 이렇게 오, 하나, 둘, 셋. 싫어, 야무져. 야, 박스 들고? 하자도 있네요. 아, 뭐 괜찮아요. 저기 하자도 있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단은 일단은 요거 아이브 끊을게요. 아, 잠시만요. 못 좀 받을게요.
바람이 그랬어! <laughs> 바람이 그래서 인정?
정신이 나간 사람 같죠? 좋아요. 근데 진짜 개이쁜데, 좋아. 너무, 너무 예뻐요. 역시 아이브는 이모가 나라를 살려요. 근데 이거 좀 옆에 있는 찌라시 통해 얘를 두고 할게요. 근데 이거 뭔가 이런 영상 나온 것 같아요. 뭔가 1월 40좀 나와요. 대박. 저도 진짜 지금 잘 만들거든요. 드디어 오셨네요. 일단 얘는 중복이니까 거의 다 처리를 해야 하잖아요. 얘는 여기다가 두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원래 될 거거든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아, 아니다. 이거는 이제 두 개 붙였으니까 얘는 이렇게 여기 붙여주세요. 아, 그래, 여기 놔둘게요. 네. 그 다음에 아, 되게 줬어. 태기는 네, 보라색 걸로 채워줄게요. 저는 이게 너무 이렇게 있는데 그래도 대신에 보라색 해줘야 돼요. 되게 이쁘네. 약간 이거 하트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오, 잘 어울리는데? 근데 그분 드디어 갑자기 너무 기분이 오늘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 그걸 완성! 근데 메이크업 원래 앨범 까는 걸 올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계속 안 온 거예요. 근데 왜 앨범 못 온다고 했는데 저는 조금만 더 기다리고 올릴게요. 다리 너무 예쁘다. 알겠어요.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일단은 안녕.
지금은 일단은 잠시만요. 저 어제 8만원치 앨범 질렀어요. 바로 제 돈으로 3만, 아니, 세라핌 앨범 2개, 투바투, 데코키드 1개 사서 좀 데코키트 사가지고 8만원 냈거든요. 어제 그리고 동생도 샀어요. 드디어 기다리던 메이크스타. 어머. 이거 뜯는 거 보여주려고 좀 나왔지롱. 너무 행복하다. 오랜만에 메이크스타 보네. 이거 네버버 브이로그잖아요. 아시죠? 대박 대박 밥 대박.
맞죠? 맞잖아요. 소연이. 제가 전 영상에서 얘네 둘이 소연이고 얘네 둘이 얘 미연이고 다 슈아예요. 전 진짜 바보 같았어요 그때. 일단은 이번 영상에서 콜북 정리까지 올릴 건데 조금 대박 대박. 근데 안 바뀌죠 아무도? 잠시만. 어이없어요. 하나 둘 셋. 잠시만. 여자아이들. 아, 대박 대박 대박밥. 나 진짜 최잡인 것 같다. 나 또 종종도 있어. 아직 미연이가 제가 포카가 없거든요. Oh my. 드디어 미연이 나왔다. 대박. 아, 이거 안 나왔어. 나 진짜 바보 같아요. 아, 뭘 그리 호들갑 껴 할 수도 있겠지만 저한테 진짜 오늘 인생 제일 최고예요. 나 근데 진짜 잠시만 하자 체크 안 했다. 아, 불빛 안 키웠어. 아, 오늘 진짜 왜 이러냐. 아, 됐다. 응, 키웠어요. 아이씨, 이거 뭐야. 나 처음에 미연인 줄 알았는데 보다 보니까 소연이었어요. 아싸비오. 소연이. 하자 있네. 제가 그리고 여자애들 중에서 좋아하는 멤버 순위는 바로 소연, 우기, 슈아, 민니, 미연. 원래 미연이가 좀 편이었는데 갑자기 이번 컨셉부터가 갑자기 슈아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바뀌었죠. 하나, 둘, 어? 그럼 얘도 설마 이렇게? 미연, 민니 없는 거다! 아, 나 근데 이건 소연잡이 아니네. 앨범 포카는. 아, 앨범 포카는 없겠는데. 일단은 이거는 까는 영상을 올릴까요 말까요? 예, 잠시만요. 일단은 제가 있는 앨범, 어? 설마 카메라 한 개도 안 당겼나? 설마. 근데 포카 볼 뻔. 근데 이 중에서는 랜덤으로 깔게요.
코카콜라 마실까? 입니다. 딩동댕동 화살표입니다. 미연이 아까랑 똑같은 자리네. 일단은 이 앨범은 나그라도 니? 미연이 긴 싱어리 사과 이런 건 어디야? 어디서 배운 거지? 다 유튜브에서 배웠지. <laughs> 아 진짜 지금 미쳤나봐. 앨범 조심히 깔게요. 또 망했어 우리. 이거 까는 거 이렇게 까는 거라고도요. 아니 그런데 제가 진짜 킹받는 게 바로바로 아 맞다. 그리고 저 그 콜북 정리 영상이 조금 늦게 올라올 것 같아요 오늘. 아니 근데 콜북 정리하는 영상이 내일 아니면은 오늘 찍을 것 같거든요. 아니 왜냐면은 바로 제가 가족들 앞에서도 앨범 하는 걸 안 보여줘가지고 보여주고 싶어서. 일단은 가사지. <gasps> 스티커. 아싸비오 슈퍼레이디. 이것도 없던 거예요. 일단은 슬리브 바꿔올게요. 잠시만요. 갑자기 옆에 오빠가 왔어요. 이 중에서 전 이거 하나, 둘, 셋. <gasps> 미연이. 하나, 둘, 셋. 잠시만, 사진 똑같다. 대박. 하나, 둘, 셋. 미연이. 하나, 둘, 셋. 미연이. 와, 너무 좋아.
다 똑같으네요.
다 똑같네요. 나 뻐꾸기 소리가 좀 너무 잘 들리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콜 정리하는데 좀 걸릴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영상에 보시면 될 것. 아니 진짜 가족들 앞에서 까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아니죠. 그냥 지금 깔까요? 시원하게? 그게 낫겠죠. 그냥 시원하게 까고 콜 정리도 그냥 한 번 더 올릴게요. 잠시만요. 잠시만. 아니 근데 저 진짜 이번 앨범 깡 할 때 왜 자꾸 앨범에서는 왜 자꾸 멤버가 왜 전부 다 안 나오죠? 킹받네. 네. 과연 이건 누굴까? 잠시만요. 오빠 이거 누굴까?
일단은 이거 미니는 아직 안 봤거든요. 그냥 이렇게 해놨어요. 네. 아직 안 보고 그냥 뜯어놨어요, 미리. 봐볼게요. 미니는 잠시만, 잠시만. 이렇게 있습니다. 아, 슬리브. 아, 나 개척하는 거 방금 이렇게 진짜 진짜 개 역겨웠어요. 어머, 나 방금 실수를 잘못 말했어요. 일단은 하자 체크는 나중에 슬리브도 끼우고 할게요. 일단은 스티커부터. 아, 이거 스티커 아니. 아, 나 왜 자꾸 얘 입고 오네? 진짜. 하나, 둘, 셋. 뭐라고 적혀있는 건지 좀 몰라요. <laughs> 대박, 대박. 아, 있는 것도 나왔네. 아, 이거 원래 이렇게 주는 건가? 이 스티커들은? 그런 것 같아요, 일단. 네. 여러분들 그리고 설날에 얼마 받았어요? 저는 25만 원이요. 아니, 이게 한번 봐볼게요. 하나, 둘, 셋. 이것도 포장 똑같다. 아닌가? 하나, 둘, 셋. 화이트 버전? 아, 슬리브 거꾸로 끼웠네. 정말, 정말. 대박, 대박. 하나, 둘, 셋. 넷. 대박. 또 거꾸로 끼웠어. 오, 진짜 예쁜데? 일단은 이제 콜북 정리를 보여주도록 할게요. 하자 체크. 하자, 여기 딱 있다. 아니, 근데 이번에는 조금 영상의 길이를 좀 많이 할 거예요. 왜냐하면 저번 영상은, 아니 제가 저번에 영상을 너무 계속 재생 속도를 엄청 많이 해가지고 킹받게 8분까지 안 됐어요. 원래 같으면은 한 20분쯤 돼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 영상은 재생 속도를 조금 안 할 거예요. 별로 안 할걸요. 아마도. 대박.
일단 얘네들을 하자 체크를 했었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일단 다 슬리브 빼고 하자 체크를 할게요. 이게 진짜 민니, 이게 진짜 미연이지. 저는 처음에 이게 미연, 아닌데. 이게, 아, 정말 이게 처음에 미연인 줄 알았어요. 완전 다른데 얼굴이 진짜 바보 같았어요. 계속 바보래 나와. 아, 진짜 이상해요 지금. 이제 알았어요. 헉, 망했다. 나 이번 컨셉 앨범에서 우기 한 개도 없다. 조졌다. 미친 것 같아요. 어? 왜 이번 컨셉에 왜 우기 한 개도 없지? 아, 나 그럼 정리 어떻게 하라고? 에? 나 진짜 우기잡이 아닌 것 같아요. 에이, 너무 슬퍼. 아, 진짜 일단은 이제 정리를 할게요. 아, 진짜 어떡해 나. 뭘 어떡해. <gasps> 진짜. 잠시만요. 오, 됐어. 이제 컬북에 정리를 할게요. 아, 그럼 이번 앨범에서는 지금 이게 여기서 미연이가 말고 민니가, 아니 우기가 나왔어요. 지금 우기가 한 개도 없어서 진짜 일단 여기서 100% 계속이에요. 미연이끼리 모아줘야 돼요. 이거는 소연이, 민니, 민니, 슈아. 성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총포가 지금 14개예요, 현재. 일단 얘 정리를 할게요. 아니, 아까 제가 미연이한테 뭐라 해서 좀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야, 특별히 소연이 왜 우기가 나왔어요 했나? 아, 그래도 우리 애들 다 너무 예쁜 걸 어떡해. 솔직히 인정? 아, 소영이는 다 특종에서 나오네. 나 소영이네 특전잡인가? 아, 근데 진짜 우기잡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우기만 계속 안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저 여자애들 앨범 다 살 수도 있어요. 아, 맞다. 그리고 그것도 안 말해줬는데 제가 그 투박도 데코키트를 샀는데 그것도 유튜브 올리고 르세라핌도 유튜브에 올렸거든요. 대박. 볼까? 이번엔 콜북 속에. 아, 그래도 우리 애들 다 너무 예쁜 걸 어떡해. 솔직히 인정? 아, 소영이는 다 특종에서 나오네. 나 소영이네 특전잡인가? 아, 근데 진짜 우기잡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우기만 계속 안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저 여자애들 앨범 다 살 수도 있어요. 아, 나 지금 그것도 안 말해줬는데 제가 그 투바투 데코키트를 샀는데 그것도 유튜브 올리고 르세라핌도 유튜브에 올릴 거거든요. 대박. 어떡하. 이번에는 콜북 속에. 첫 번째는 이 귀염둥이 슈아. 아, 안 보일 것 같아요. 됐다. 보이시죠? 안 보인다. 이때까지 아예 안 보이는 건데. 저 하나 좀 망했어요. 일단 끝까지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모르겠는데 안 남긴 거잖아요. 여자들 앨범은 아빠한테 쫄려보면 찾을 수도 있어요. 응. 안녕.